지니키즈.
반짝반짝 생일 파티!
아, 애들 돌이 얼마 안 남았네요.
요 녀석들이 태어난 지 벌써 1년이나 지났다니.
<laughs> 시간 참 빠르죠? <laughs>
그나저나 돌잔치를 해야 할 텐데 걱정이네요.
아, 우리 결혼식 때 도와줬던 웨딩 플래너 기억해요?
그럼요. 그때 참 꼼꼼하게 챙겨줬죠. 동생이 파티 플래너라고 했었는데.
이번엔 그 동생한테 부탁해볼까요?
그럽시다. <laughs>
언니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laughs>
<laughs> 우리 아이들 첫 생일 잔치 잘 부탁해요.
네, 열심히 준비할게요. 맡겨주세요. 돌잔치의 분위기는 어떻게 꾸밀까요?
풍선으로 멋지게 장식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린이 친구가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돌상을 예쁘게 꾸며주세요. 먼저 배경을 멋지게 꾸며볼까요? 벽지, 꾸민말, 커튼, 풍선 장식. 이번엔 아기자기하게 돌상을 꾸며봐요. 과일, 케이크, 촛대 장식.
<laughs> 마음에 드세요?
아주 멋지게 됐는걸요.
제 맘에 쏙 들어요.
<laughs> 다행이에요. 이제 공주님, 왕자님이 입을 한복을 골라볼까요?
우리 보리 예쁘다.
아기 천사 같아.
사진을 찍어드릴게요.
김치.
우르르르르르 까꿍.
아, 정말 멋지게 꾸며놨구만.
<laughs> 보리랑 자루 정말 천사 같군요.
여러분, 우리 보리와 자루가 커서 어떤 사람이 될까요? 지금부터 돌잡이 시작합니다.
와!
청진기 잡아, 청진기.
반사봉이다! 자루야!
최고죠!
연필이다.
팔레트!
연필.
어떤 물건을 집을까요? 어린이 친구가 도와줄래요?
항상 공정하고 멋진 판사가 되겠어. <laughs>
근데 엄마 아빠, 우리 한 살 땐 이렇게 크게 생일 파티 해줬으면서 왜 지금은 그렇게 안 해요?
그건 자루야. 아기가 태어나서 1년 동안에 가장 힘든 시기라서 그래.
가장 힘든 시기요?
옛날에는 의학이 발달하지 못해서 태어난 아기가 1년을 넘기기가 아주 힘이 들었어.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1년을 넘긴 아기는 다시 태어났다고 여겨서 크게 축하를 해주었단다.
에? 엄마, 자루는 돌잡이 할 때 뭘 잡았어요?
글쎄 말이야. 기어코 울어버려서는.
청진기 잡아, 청진기.
반사봉이다! 자루야!
최고죠!
아기가 뭘 알았겠어. 그냥 엄마가 좋으니까 잡은 거지.
어머! <laughs>